여러분이 내가 대통령 후보 토론할 때 인간적으로는 상대 후보한테 져줘야 돼요. 그 사람이 강력하게 얘기할 때는 내가 인간적으로는 져줘야 되는 거야. 당신은 훌륭한 아내를 가지고 참 부럽습니다. 이렇게 진정으로 추켜 세워주고 내 공약만 자랑하면 되는 거예요. 맞아요? 그게 져주는 거지. 눈을 꼬라보고 상대방 후보를 보고 말이야, 나는 당신을 반드시 이길 거야. 이 뭐 하는 겁니까 도대체가. 이런 정치 문화를 바꿔야 됩니다. 사람 무서운 줄 알아야 돼요. 아무리 하찮은 사람이라도 그 자가 누굽니까? 하나의 미세한 먼지가 이 우주라고 그래서 안 그랬어요? 근데 그 사람이 이 우주에 석가모니가 평생 깨달은 게 바로 이게 뭐예요? 석가모니 깨달은 게. 응? 하나의 먼지 속에 우주가 있다 이거예요. 우주가. 일미신중 함시방. 그래 안 그래요? 이 먼지 하나에 우주가 들어있는데 이 한 사람의 인간 속에 우주가 들어있는 거야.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이 먼지가 이 우주의 모든 것의 시작이잖아. 그러니까 사람도 한 사람이, 이 한 사람이 이 시방세계 모든 우주의 물질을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한 사람을 무시한 자는 이 우주에서 버림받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아까 뭐래요? 조금 전에 내가 한 거, 역설적인 말 벌써 잊어버렸어요? 지는 것이 이기는 거다. 여러분 부부싸움 할 때 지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지는 사람이. 알겠습니까? 예. 절대적으로 지는 사람이 이긴다. 우리 조상들이 얼마나 지혜로워요. 지는 사람이 이긴다고 그랬는데, 아니 실제 이거 애들한테 얘기하면 미쳤다고 그래요. 그죠? 근데 요새 젊은 것들은 전부 이거 직설법을 써. 이기는 게 이기는 거다 이래. 에? 그러면 그 사람은 성공해 안 해? 못해요. 항상 지는 것이 이기는 거다 해가지고 길에 가다가 신발에 한번 밟혀도, 아, 내가 밟혔으니까 내가 져야지 끝까지. 그래 안 그래요? 져줘야 되는 거야. 내가 왜 당신한테 져야 돼? 이런 사람은 다 나중에 임자를 만나. 임자를 만나가지고 못을, 대못을, 망치를 만나야 돼, 안 만나야 돼? 이 망치, 이 못이 말이야. 이 못이 막 여기도 이렇게 늦어져 있고 여기도 늦어져 있고 막 못이 막 이렇게 돼 있어요. 지저분하죠? 근데 여기에 이 못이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뭐예요? 망치야. 근데 그보다 더 무서워하는 게 뭘까? 틀렸어요. 용광로도 아니에요. 제일 무서워하는 게 자석이야.
자석을 못이 어지럽게 있는데 자석을 탁 갖다 대면은 못이 순식간에 잠에서 깨어나가지고 일렬 종대로 군인들은 저리 가라, 군인들. 일렬 종대로 줄을 착 서요. 맞아요. 그 자석이 누굽니까? 허경영. 알겠어요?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를 가진 자석이 여기 탁 못이 있는데 딱 나타나면 망치를 보고는 이 망치만 나타나면 못들은 도망가 버려요. 그래 안 그래요? 그런데 자석이 나타나면 얼씨구나 때는 요때다고 여기 줄을 일렬로 서 안 서? 일렬 종대로 서요. 일렬 종대로 쫙 그냥 줄을 이 정신 상태가 흐리멍텅하다가 갑자기 직선으로 탁 서버려요. 그래서 여러분이 내 사진을